제니 어깨를 만들겠다고 어깨 운동만 하시는 여성분들 늘고 있는데 제니 어깨 어떻게 만드는지 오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적으로 보자면 어깨도 어깨지만 날개뼈를 바깥으로 내밀어 줄 수 있는 전거근 운동도 해야 되고, 팔을 올리거나 으쓱할 때 쓰이는 승모근 운동도 해줘야 되고, 팔을 뒤로 빼거나 모아줄 수 있는 광배근 운동도 해주면서 어깨 운동을 해야 제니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다섯 가지 운동 오늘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shoulder press입니다. Shoulder press를 하면서 마지막에 승모근까지 써서 으쓱하는 운동까지 해주면서 승모근과 어깨를 같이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을 해줄 건데요. 먼저 앞모습과 옆모습으로 자세 먼저 한번 보실게요. 먼저 자세 잡으실 때는 팔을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 삼십 도씩 앞으로 빼주시고, 그 자세에서 시작점은 팔꿈치가 갈비뼈에 붙은 자세에서 시작해서 그대로 앞 사선으로 밀어 올려주시고 귀 뒤쪽까지 팔을 올려주시고, 그 자세에서 으쓱, 그리고 천천히 내리면서 안으쓱, 천천히 궤적을 따라서 팔꿈치 쪽에서 무게를 받을 수 있게 주먹 안에서 무게중심은 유지하면서 쇄골까지 내렸다가 팔꿈치의 각도를 잘 맞춰서 무게를 실어 놓으면 광배근이라고 하는 등 쪽 부위까지도 힘이 들어갑니다. 등에 힘이 들어간 채로 유지하면서 운동하시면 다음날에 어깨도 운동되지만 광배근에도 근육통이 살짝 배길 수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너무 잘하고 계신 겁니다. 그대로 귀 뒤쪽으로 으쓱 천천히 내리고 팔꿈치의 무게 그대로 싣게끔 주먹에서 무게중심을 한 곳에 고정 유지하고 갈비뼈까지 내렸다가 그 궤적 그대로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긁듯이 나가서 귀 뒤쪽에서 쫙 펴서 하부 승모근 등 뒤쪽 아래쪽에 힘이 들어가게 하고 그 자세에서 으쓱 천천히 내리면서 안으쓱, 팔꿈치 천천히 굽히면서 옆구리. 두 번째 운동은 사레레입니다. 사레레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먼저 각도가 백팔십 도가 아니라 삼십 도, 삼십 도씩 앞으로 빠진 각도에서 그대로 위쪽으로 올라가줘야 합니다.
그리고 하실 때는 어깨는 아느스 쭉 내밀어 주면서 전거근에도 힘이 들어간 채 유지하면서 올릴 수 있게 해주시고, 먼저 디테일을 한번 보여드리면 올릴 때 올라가는 방향은 이렇게 호를 그리죠. 호를 그리는 호의 반대편 손가락 두 번째 마디에 이 중량감이 계속 걸려 있어야 합니다. 걸려 있는 채로 한번 해보면 이 아래 지점에서 끌어올릴 때부터 손가락의 두 번째 마디에 걸리게 잡아주시고 레고손처럼 약간 헐겁게 잡은 채로 그대로 끌어올리시면 어깨에 훨씬 강하게 부하가 들어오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이 상태에서 거의 올렸을 즈음에 약간의 내회전, 그리고 다시 돌아가고 앞 가쪽으로 사선으로 천천히 내리고 그래서 따라주고 내리고 올려서 따라주고 내리고. 네, 먼저 세 번째 운동 사레를 하기 전에 간단하게 구조적인 이해를 한번 시켜드리면, 이 모형을 보면 어깨 후면 근육이 여기입니다. 날개뼈 쪽에 붙고 이 어깨 후면 근육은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을 바깥쪽으로 회전시키면서 올려줬을 때 강하게 수축하는 근육이죠. 뒤로 밀면서 외회전해줬을 때 훨씬 더, 자, 더 자극을 많이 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숙여서 날개뼈 내밀고 허벅지에 허벅지에 가슴을 최대한 붙인 채로.
네 번째 운동은 chest press입니다. 푸시업을 하시면서도 하실 수 있고 chest press를 하면서도 하실 수 있는데, 밀어주는 동작이 끝나고 나서 쭉 앞으로 날개뼈를 더 내밀어주는 동작을 추가하셔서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앞으로 당겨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건데, 이 운동 너무나 중요합니다. 꼭 해주셔야 하고요. 자세를 잡고 밀 때 팔을 뒤로 빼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뒤로 빼시면 안 되고, 뒤로 빼시면 약간의 내회전이 되는데 내회전이 아니라 약간 외회전이 된 채로 이 각도에서 그대로 모아주셔야 흉근이 바짝 자극이 되고 그 상태에서 전거근까지 강하게 부하를 줄 수 있습니다. 밀어주고 내밀어주고 몸쪽으로 붙인 채로 그대로 밀어주고 수축, 그리고 내밀어주시고 다운.
다섯 번째 운동은 pull-down으로 디귿자에서 삼십 도 삼십 도씩 날개뼈를 빼주시고 디귿자에서 날개뼈를 내밀고 내미는데 이 동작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반대편 팔을 레일이라고 생각하고 팔꿈치에 대고 팔꿈치를 앞으로 쭉 최대한 내밀어 주세요. 그러면은 광배근에 힘이 바짝 들어옵니다. 그 자세를 유지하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내밀어 주시고 pull-down machine을 잡아주시고 앉아서 하지를 완전 고정, 복부는 약간의 수축, 고개 뒤로 빼면서 가슴 내밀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그 궤적 따라서 그대로 찍어 내리면 갈비뼈 위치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올라가고 등의 긴장감이 풀어지기 전에 다시 찍어내리면서 유지하고 up. 오늘 제니의 직각어깨 만드는 다섯 가지 운동 해봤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운동을 일주일에 한 번 종목당 열 개씩 삼 세트 해주신다면 전반적인 상체 구조가 좀씩 바뀔 거예요. 운동에 너무 많은 시간 투자하지 마시고 집중적으로 짧게 효율적으로 하셔서 꾸준히 운동 습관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 아래 운동 관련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